안녕하세요. 입찰을 못해도 낙찰을 받지 못해도 경매 물건을 소개하는 속초 고성 양양 경매TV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사건 번호 속초지원 2025 타경 10207번 물건인데요. 위치는 속초시 교동 대명늘푸른아파트 105동 2층 210호. 매각 방식은 임의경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 대지권은 8.73평, 건물 면적은 18.14평, 흔히 말하는 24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1억 3,500만 원, 현재 진행가 1회 요찰돼서 2025년 11월 5일 최저가 9,450만 원부터 진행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살펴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 특이사항도 없습니다. 즉, 입찰가만 잘 산정하고 낙찰 후 인도명령을 마친 뒤 관리계획만 세우면 되는 물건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파트의 시세는 어떨까요? 국토부 실거래가와 네이버 부동산 매물 가격을 조사해보니 대략 1억 2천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네이버 부동산의 같은 동 같은 층, 그러니까 105동 2층 매물이 1억 2천만 원에 올라와 있더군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그 부동산 사무소에 직접 연락해서 집 내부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게 경매한다는 티를 내지 마시고 집안 내부 시설 구석구석 꼼꼼히 확인하세요. 내부 구조와 상태를 직접 보고 나면 현재 경매 물건의 입찰 가격을 산정하는데 확실한 기준이 생기겠죠. 그럼 낙찰 후에 들어갈 비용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현재 최저가는 9,450만 원인데요. 내부 상태를 모르니 등기와 문서를 기준으로 예상 수리 항목을 잡아봤습니다. 욕실, 도배, 장판, 천장 몰딩, 싱크대 교체 비용으로 약 1,000만 원 정도. 가스보일러 교체, 방문 문틀, 방충망, 현관문, 샤시 방충망, 실리콘 보수 비용이 약 500만 원. 이렇게 합치면 기본 공사비만 약 1,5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따라서 최저가 9,450만 원에 공사비 1,500만 원을 합치면 약 1억 1,100만 원이 되겠네요. 여기에 잔금 납부 후 소유권 이전 시 들어가는 세금 및 등기 비용도 추가됩니다. 취득세 약 104만 원, 등록면허세, 국민주택 채권 매도, 말소등기비 등을 모두 포함하면 대략 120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즉, 최저가 낙찰 기준 총액은 약 1억 1,120만 원입니다. 만약 인도명령 협의가 잘 되지 않아 이사비를 100만 원 정도 챙겨준다고 가정하면 약 1억 1,120만 원. 그리고 미납 관리비가 약 50만 원 있다고 가정하면 약 총 1억 1,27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비교를 해보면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같은 동, 같은 층의 매물이 1억 2천만 원입니다. 즉, 경매로 낙찰받아 들어가는 총비용과 비교했을 때 약 700만 원 차입니다. 그렇다면 굳이 경매로 접근하지 않고 실거래 매물을 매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인도명령 문제가 없으므로 원하는 날짜에 입주할 수 있고 내부 상태를 확인하니 교체할 부분과 수리할 부분을 판단해서 공사비 견적도 산출할 수 있고 매도인에게 100만 원만 빼주면 계약할 마음이 있다고 가격 흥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의 아파트 물건은 2회차 입찰에서 최저가로 한번 넣어보고 낙찰을 못 받으면 그냥 보내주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이 아파트를 월세용으로 생각하신다면 제가 한 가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돈 아낀다고 저가 자재 쓰지 마세요. 전등은 3만 원짜리 싸구려 달아놓고 장판은 얇은 걸로 깔아두면서 월세는 시세대로 받으려는 임대인들이 종종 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그건 좀 그렇습니다. 월세로 내놓더라도 기본적인 자재 품질은 유지해 주셔야 세입자들도 만족하고 오래 삽니다. 제가 실제로 입찰한다고 생각해 분석해드린 내용이었습니다. 특히 인도명령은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속초라는 지역 좁아서 지역 특성상 지인이나 지인의 지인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신중해야겠죠. 저도 예전에 옆집에서 동산 경매가 나와 현장에 직접 참여했다가 옆집 아저씨한테 맞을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 기억이 떠오르네요. 오늘의 경매 물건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속초 고성 양양 경매TV였습니다.